생명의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이죠. 주 안에서 복된 한 주간의 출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샘가에서는 레위기서를 묵상하는데 오늘이 스물일곱 번째 되는 시간입니다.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나병 문제를 다루는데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피부의 상태로 진단하는 규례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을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며 그들이 건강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신체적으로 강건해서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며 죄 가운데서 길을 잃고 죽어가는 세상에 영원한 소망이 있음을 강하게 증거하기를 원하셨죠. 또한 전염성 피부 질환은 죄의 모형으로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진중을 전염병에서 보호하시기를 원하신 것 같이 하나님은 죄의 유혹에서 우리를 철저히 지켜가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묵상할 단락은 나병이라고 하는 악성 전염병이 공동체 안에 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사장은 환자를 진찰하고 정함과 부정함을 선언해야 함을 명하셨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팔 절까지는 이레 동안 관찰을 해라 라고 하는 주문을 하시죠. 모세를 중심으로 출애굽한 공동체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전염병이었습니다. 특히 제사장의 큰 책임 중 하나는 영육간 공동체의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사람의 피부에 생기는 나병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본문에는 나병이라고 했습니다만 각주에 보면 악성 피부병이라고 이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악성 피부병은 전염되기 때문에 자칫 공동체 전체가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 절을 보면 이런 증상이 있는 사람은 제사장에게로 데려가 진찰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당시 제사장은 종교적인 영역뿐만 아니라 의료적인 영역까지도 책임이 있었습니다. 종교와 의료 부분을 책임지는 사람이라면 공동체 전체를 책임지는 사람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
그만큼 막중한 책임을 줬으므로 신중하게 판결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의 피부에 문제가 생겼다면 나병일 수도 있고 단순한 피부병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비슷해 보이기 때문에 이레 동안 관찰하는 것이죠. 신중한 관찰을 필요로 했습니다. 섣불리 판단하면 안 된다는 말씀이죠. 이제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정함과 부정함에 대한 판단이죠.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부정하지 않는 경우를 기록하고 있죠. 어떤 사람에게 나병으로 의심되는 피부병이 생겼지만 그 병이 환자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는 정하다고 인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단순한 피부병, 마른 버짐에 지나지 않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단지 피부가 하얗게 탈색되었을 뿐 전염성이 있는 악성 피부병은 아닌 거죠. 이제 제사장은 부정하지 않다고 선언함으로써 다른 이들과 똑같이 생활할 수 있게 해야 했습니다. 반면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부정한 경우를 말하고 있죠. 위에 기록한 대로 신중하게 진찰했음에도 환부의 생살이 올라오면 부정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관찰하여 생살이 희어지면 제사장은 이전과 달리 정하다 판단해야 하죠. 이로써 알 수 있는 것은 환부의 크기에 따라서 정함과 부정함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작더라도 심각하고 위험하면 격리를 해야 했습니다. 이는 작은 죄라서 위험하지 않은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영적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반면 다시라는 말이 주는 의미처럼 부정했다가 다시 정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상황이 바뀌고 환자가 치유되고 변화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변화를 사모해야 되겠죠. 사랑하는 생가가족 여러분, 본서는 다른 규례와는 달리 이 나병에 관한 규례에 대하여 두 장씩이나 할애하여 기술하고 있다는 점이 특이하죠. 그것은 아마도 나병이 지닌 특성과 상징성 때문일 것으로 보입니다. 즉 본문에서 나병으로 묘사된 전염성 피부병은 죄의 특성과 매우 유사하죠. 그것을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전염성 나병의 병원균은 그것이 잠복해 있는 동안 그 징후가 외적으로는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처럼 죄는 하나의 미세한 성향으로 인간의 본성에 잠복해 있으며 감춘 욕망의 상태로 인간의 마음에 내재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둘째, 나병의 징후는 처음에는 조그마한 반점으로 나타나 그것이 전염성 나병의 증세인지 아닌지 거의 분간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죄도 처음에 죄의 모양으로 나타나지 아니하고 아주 미묘하게 불확실하게 나타난다는 사실이죠. 셋째, 나병의 증세는 급격히 발전하여 온몸에 퍼진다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외적으로나 내적으로 자극된 죄는 욕망으로 발전하고 계속해서 의지로 발전하며 그 의지는 죄악된 행동으로 나타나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넷째, 나병은 그 초기 단계부터 마지막 단계에 이르기까지 매우 혐오스럽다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죄는 모든 형태에 있어서 하나님과 인간에게 혐오스러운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섯째, 나병은 전염성이 강하여 그 주위 사람들을 감염시킬 위험이 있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한 사람의 범죄는 모든 인류를 죄로 오염시켰고 사망에 이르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의 공동체 안에서 영육간의 건강한 모습을 지니고 살아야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신중하게 죄 문제를 다루고 요한 삼서에서 사도 요한이 우리를 위해 기도함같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는 축복을 나와 여러분들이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충만히 누리고 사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